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트레이더 Y입니다. 오늘 네이버 주주분들이 정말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내용이 있어서 제가 급하게 영상 준비해서 촬영을 바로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야 네이버 앞으로 쭉 홀딩할 수 있고 내가 상승장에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힘을 확실하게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자분들이나 아니면 기존에 보유하고 계셨던 홀더분들 꼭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네이버를 차트가 아닌 심리로 매수해야 되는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신호가 발생을 했습니다. 보통의 분들이면 당연히 네이버를 차트 보고 매매를 해야지 뭘 보고 매매하냐, 지지받고 올라갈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우리가 확실하게 체크하고 갈 신호 하나가 발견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네이버에 대해서 극단적 공포가 찾아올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2023년 네이버 극단적 공포 구간에 도달했을 때 무려 20-30% 반등이 나왔었고요. 또다시 극단적 공포에 도달했을 때 50% 반등, 다시 극단적 공포에 도달했을 때 거의 2배가량 상승을 했고요. 또 이때 극단적 공포 때도 약 7, 80% 상승을 했고 지금도 극단적 공포가 네이버에 찾아왔다는 겁니다. 자, 제가 말하는 극단적 공포가 뭐냐? 개미들은 엄청난 매도를 하고 있고 반대로 기관은 매수하고 있는 장을 극단적 공포가 만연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주요 구간들의 특성들을 살펴보면요. 대부분 개미들은 패닉 셀을 일으키게 됩니다. 주가 자체가 지속해서 떨어지니까 이 종목 더 이상 올라갈 수 없겠다. 내가 이 종목 샀다가 내 인생이 망할 수 있겠구나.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근로소득이 다 날아갈 수 있겠구나. 라는 마음이 많이 들 때 시장은 공포로 잠식이 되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주가는 그때마다 반등을 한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웃긴 결과고 재밌는 얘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도 네이버에 엄청난 공포가 찾아왔다라는 점 자체는 사실상 공포는 곧 긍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2011년 공포국면 매수하면은 약 3배 정도 수익 냈고요. 2015년에 50% 수익, 2018년에 158% 수익, 2022년에 26% 수익을 모두 다 낼 수 있었다는 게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체크가 되고 있고요. 왜 종목을 우리는 공포에 매수해야 하는가, 이 점도 조금 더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런 버핏이 말했습니다. 남들이 욕심낼 때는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 모두가 무서워서 팔 때가 좋은 회사들, 특히나 네이버 같은 건 우리나라 1등 IT 기업이죠. 이런 기업들을 싸게 살 기회라고 얘기했습니다. 존 템플턴은 얘기했습니다. 가장 비관적일 때가 바로 매수할 때다. 뉴스 커뮤니티가 망했다라는 분위기가 나올 때가 바로 다음 상승의 시작점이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로스차일드, 거리에 피가 흐를 때 사라.
모두가 공포에 질려 팔아치울 때 용기 내서 산 사람이 가장 크게 번다고 말했고요. 피터 린치, 주식으로 돈 벌 두뇌는 모두 다 있다. 하지만 그걸 버틸 배짱이 없다. 공포 구간에 겁나서 던지는 순간 손실이 확정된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더불어 좋은 회사면 참고 들고 가야 결국 수익을 맛볼 수 있다라고도 첨언을 하기도 했죠. 이들이 돈을 얼마나 벌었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워런 버핏은 200조를 벌었고요. 존 템플턴은 수조 원을 벌었습니다. 피터 린치 또한 수천억에서 1조 원 정도를 벌었고요. 로스차일드가는 전성기 때 수조 원대 이상의 돈을 벌어냈어요. 한마디로 공포에 살아 라고 말한 사람들은 실제로 수천억부터 수백조 원까지 번 사람들이 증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단순하게 많이 떨어져서 매수를 해라 라는 어떤 문장 하나가 아니라요. 정말 증명이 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 주식시장에는 이미 정답지는 사실 있습니다. 남들이 사지 않을 때, 남들이 공포에 휘말렸을 때, 못 사고 겁을 내고 있을 때, 종목에 대해 욕을 하고 있을 때 매수를 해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게 명확하게 밝혀진 사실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네이버에 지금 이렇게 공포가 찾아온 순간 우리가 6개월만 버틴다면 충분히 수익권으로 돌아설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은 누구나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왜? 이때는 그 누구도 매수 버튼을 쉽게 누르지 못하거든요. 물릴 것 같기 때문에, 더 떨어질 것 같기 때문에, 오히려 오르고 있는 삼전 같은 걸 사야 내가 돈을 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정적인 심리 속에서 매수 버튼을 손쉽게 누르는 사람은 거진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확하게 반대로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일반 개미들이 매도할 때, 패닉에 빠졌을 때, 이 종목에 미래가 없다고 판단할 때, 그때 진정으로 저점이 나온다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또한 공포 때마다 매수를 했을 때 결과적으로 돈이 적던 많던 모두 다 벌어내는 아주 좋은 수익을 안겨줬다라는 거죠. 네이버는 여기에다가 두나무까지 얹혀 있습니다. 자, 저번 네이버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갈 거예요. 자, 네이버 두나무 합병 속도가 점점점 진척이 되고 빨라지고 있습니다. 차세대 거대 핀테크 플랫폼 이제 나올 수 있다. 탄생 임박이다. 라는 얘기가 불과 어제자 기사로 나왔어요. 자, 네이버와 두나무가 합병이 되면 실적이 통합되게 되겠죠. 그럼 네이버 가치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두나무의 영업이익 얼마 나와요? 2조에서 3조 나오죠. 네이버 영업이익 현재 얼마예요? 2조 5천억이죠.
두나무의 영업이익이 네이버에 합쳐지면 네이버 영업이익 얼마로 늘어납니까? 5조에서 6조로 늘어나죠. 지금 주가는 26만 원인데 이익은 2배로 늘어난다. 그럼 지금의 주가가 마땅하겠냐라는 얘기예요. 결국 주가가 왜 오릅니까? 매출이 잘 나오면 주가가 오르는 거잖아요. 이익이 잘 나오면 주가가 오르는 거잖아요. 근데 네이버의 이익 자체가 2배가 된다는 얘기예요. 두나무와 합쳐지면은 여기에다가 뭐가 함께 얹혀져 있다? 네이버를 매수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매도를 여기 자리에서 때려야겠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제가 한 가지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2024년 7월에 한 8만원 찍고요. 쭉 하락을 했잖아요. 바로 5만원대까지 하락을 했죠. 무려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횡보를 아주 길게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시장 심리가 어땠는지 아십니까? 공포로 엄청나게 가득 찼었어요. 이때 매수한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오르지 못할 것 같으니까 매수를 아무도 안 했다는 거예요. 반대로 어떻게 됐어요? 주가는 엄청 올라갔죠? 그렇다면 지금 네이버가 이 삼성전자의 자리와 유사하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는데 굳이 왜 매도를 해야 되냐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드리고 싶은 거죠. 자, 반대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삼성전자가 11만 원 돌파하니까 사람들이 20만 전자 간다, SK하이닉스 200만 닉스 간다, 막 이런 소리를 해요. 그리고 네이버를 팔고 여기에 올라타요. 근데 반대로 삼전은 꺾이고 있죠. 이제 물리기 시작합니다. 조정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조정이 더 나왔어요. 그때 또 어떻게 한다? 또 손절해요. 손절하고 이제 그때 타이밍 되면은 네이버가 오를 때가 됩니다. 이제 손절한 것도 어디로 가요? 네이버 다 오르고 나서 여기로 들어가요. 반대로 시장에 환희에 찼을 때, 모두가 행복할 때, 모두가 네이버가 앞으로 쭉쭉쭉 올라간다, 최고점 돌파한다 라고 할 때 우리는 네이버를 매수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결국에 또 손절해요. 왜냐? 그때 네이버의 위치는 이런 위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하냐? 당연히 여기서 해야겠죠. 이런 모양이 아니잖아요. 이런 모양이잖아요. 이런 모양. 바닥에서 돌리는 모양이잖아요. 꺾이는 모양이 아니라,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모아가야지. 이거를 왜 매도를 하려고 생각하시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의 차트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현재 어때요? 바닥에서 이렇게 3, 4중 바닥 만들어주고 현재 약조정 받고 있지만 한 번 더 상승파동 나왔을 때 여기서 힘을 모았던 거 쭉 올려줄 수 있는 위치죠. 이런 모양이 아니죠. 이렇게 제가 표시하는 꺾이는 모양이 아니죠, 여러분들. 요렇게 돌아가는 모양이죠. 돌아가는 모양. 제가 지금 U자로 표시한 거랑 이렇게 천장으로 표시한 거랑 비교를 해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요렇게 흘러가죠. 요렇게. 그러면 지금 네이버를 어떻게 해야겠어요? 주가의 모양 자체가 이렇게 곡선 형태로 천정 형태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돌리는 국면에 위치를 하고 있으면서 자, 여기에 더불어 뭐가 있습니까? 거래량 미친 듯이 들어왔죠. 역사적으로 정말 많은 수준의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근데 더불어 개미들은 미친 매도, 패닉 셀을 하고 있다. 참 재밌게도 이때 위치가 어디랑 비슷하다? 삼성전자가 엄청 폭락했을 때 사람들이 삼전을 미친 듯이 욕할 때, 삼전 진짜 미래가 없다. 삼전 같은 걸 왜 사냐? 차라리 나스닥 사지. 차라리 미국 주식 테슬라 사지. 애플 사지. 국내 주식 하는 거 아니다. 국내 주식 해봤자 깡통 찬다. 라고 했을 때가 바로 이 위치라는 거예요. 다들 알고 계시죠? 특히 주식시장 오래 계시는 분들 솔직히 인정하시잖아요. 이때 삼전 살 생각 100명 중에 10명 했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 10명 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네이버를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네이버를 한 달 전, 한 달 반 전, 3주 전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계속 매수해야 된다. 네이버 사야 된다. 영상을 거진 진짜 10개 정도 올려드렸습니다. 그래도 매수를 안 해요. 왜 안 하냐? 이런 거 매수하거든요. SK하이닉스 미친 듯이 오른 거 바닥권에서 빵 쳐준 거를 매수해요. 그리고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또 손절해요. 그 다음에 네이버 오르면 어떻게 해요? 네이버 또 사요. 네이버가 이미 올라있기 때문에 떨어져요. 또 손절해요. 이렇게 해서 개미가 돈을 계속 잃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수천억, 수조 원대를 번 이 투자 대가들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남들이 욕심낼 때 이게 뭐예요? 올라갈 때 두려워해라 이 말이에요. 남들이 두려워할 때 이게 뭐예요? 개폭락해서 아무도 못 살 때 욕심을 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사람 얼마 벌었어요? 200조 벌었죠. 여러분들, 그 어떤 유튜브 채널, 그 어떤 투자를 잘하는 사람, 뭐 자기가 투자의 신이다, 분석을 너무 잘한다, 이런 사람들보다 돈을 훨씬 많이 번 사람, 그런 사람들 100명 모여도 워렌 버핏보다 훨씬 못 벌었어요. 워렌 버핏 100분의 1도 못 벌었어요. 근데 워렌 버핏이 어떻게 매매해요? 남들이 안 살 때 매매해요. 근데 지금 네이버가 어때요? 남들이 안 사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네이버를 매도해야 돼요? 매수해야 돼요? 매수해야 된다라는 얘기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네이버의 주가가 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주가가 만약에 막 쫙쫙쫙 올라가게 되면은 제가 매도 사인 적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 뭐 더 떨어지게 되면은 어디서 추가 매수 들어갈지, 우리가 평단을 어디서 맞출지 확실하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텔레그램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해 놓으시면은 제가 네이버 영상 올리는 거 매번 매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 알림 설정을 통해서 다음 네이버 영상도 받아볼 준비를 여러분들이 해 놓으셔야 확실한 대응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같은 경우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뭐 아직 매도하지 말아라, 보유하면서 수익 극대화해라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죠. 60, 70% 올라도 팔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왜냐?
추세를 끝까지 가져가려고 말씀드리고 있고, 정확하게 매수가 짚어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어떤 이유로 올라갈 수 있는지 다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 상한가 한 방 나와주는 수익 여러분들 다 확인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확실한 브리핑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걱정하실 거 없이 입장해 주시면은 제가 네이버의 경우도 올라가게 되면은 매도 사인 드릴 거고 내려가게 되면은 추매 사인 아니면 손절 사인까지 모두 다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 입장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네이버 물리지 않고 높은 가격에 팔 수 있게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Y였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 좋은 내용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확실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